저 고스톱 진짜 못 칩니다. 단 고스톱에서 이야기하는 세 사람이 고스톱을 치고 있죠, 그죠?
네네.
여기서 제가 방정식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영훈 씨, 세 사람이 고스톱을 치고 있죠?
네. 네.
한 사람에 몇 장이 들죠?
고스톱 칠 때요.
예, 예.
제가 사실 그 타짜같이 생겼지만 고스톱을 잘 모릅니다. <laughs> 제가 죄송합니다.
고스톱이 원래 아니 7장 들잖아요.
전혀 못 치세요? 7장.
7장씩 들죠.
예.
네네.
그 다음 까는 거는 몇 장 깔죠?
여덟 장인가?
8장이든가.
여덟 장, 10장?
잘 아시네요.
이런데 저는.
이게 수학입니다.
예.
수학은요, 3.14 곱하기 2475 계산 빨리 하는 그게 수학 잘하는 게 아닙니다. 그거는 계산을 잘하는 거고 산수를 잘하는 겁니다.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안에 숨겨져 있는 방정식. 이번 신학기 때부터 조금 바뀌는 게 있죠. 초등학교 1, 2학년, 중학교 1학년부터 교과과정이 확 바뀌었습니다.
네.
거기에 가장 핵심이 스토리텔링.
스토리텔링.
우리 실생활 속에 숨어져 있는 수학.
예.
그걸 지금부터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. 이 사람이 들어야 될 화토 짝을 X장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사람도 똑같이 들어야 되겠죠? 이 사람도 그렇죠? 그런데 가운데에 놓는 요거는 나중에 뒤집을 거죠?
네.
이 장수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? 이게 수학의 원리입니다. 한 장을 놓으면서 이걸 뒤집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사람들이 들고 있는 이 개수와 가운데 있는 이 개수가 서로 맞아야 됩니다. 맞나요?
그러네요.
맞으신가요?
네.
그러면 X, X, X장이었습니다. 3X입니다. 그죠? 3X에. 여기도 3X가 돼야 되니까 요만큼 있네요. 맞죠? 그 다음 이제 밖에다 깔아야 되겠죠. 이 장수를 Y장이라고 합시다. 그럼 이 방정식을 새로 써보면요. 자, 이 말이네요. 6X 더하기 Y가
그러네.
화토 이 장수가 전체 몇 장이죠? 48장.
48장.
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이 사람 몇 장 들고 있나 볼까요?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, 여섯, 일곱 장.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7장. 42장이죠? 맞나요? 그러니까 몇 장 남았죠? 6장을 바닥에 깔아야 됩니다. 바로 이게 수학입니다.